해외 무역의 시발점, 항구 도시로 유명한 평화로운 포트코치. 그런데 그 평화로움 속에 치열한 경쟁이 돋보이는 분들이 있었다. 그건 바로 필사적인 툭툭이 투어.
I will show you the many places here. You want YouTuber here, I can show me the many places. 100 rupees only.
1600원 툭툭이 투어
오케이.
You come.
제가 한번 해봤는데요.
아, 내렸는데 여기 아닌 줄 알고 못 내릴 뻔했어요. 아, 우버를 타는 게 낫려나? 꼴이 말이 아니구만. 툭툭이 타고 가려고요. 지하철은 너무 귀찮아가지고 저 툭툭이한테 가볼게요. Port Jetty? 100,
120 rupees.
100, 100. 100루피에 가기로 했어요. 와, 이 코치 도시를 가기 위해서는 페리를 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Go straight, then right.
여기 페리 타는 곳. 아, 캄보디아에서 코롬성 갈 때 생각난다. 비둘기 목욕한다.
Where you from?
Korea. I wanna go to Fort Kochi.
Fort Kochi.
Yes.
How many?
One person?
One. 40 rupees.
Yes. Thank you. 아, 뭐야, 릭샤 여기 boat jetty 데려가 달라 했더니 여기다 내려줬어요. 여기 오시는 분들 페리장이 두 개 있으니까 그거 꼭 확인하셔야 돼요. 와, 에어컨 있어. 이 때문에 이렇게 싸다니. 우리나라였으면 한 2, 3만 원 할 것 같은데. 드디어 출발한다. 어? 근데 왜 그런지 알 것 같은 게 완전 지하철 같이 생겼어요. <laughs> 도착했어요. 여기가 바로 포트코치입니다. 이게 중국식 어망 그건가? 포트코치 예약한 숙소가 여기서 걸어서 얼마 안 걸리더라고요. 다행히도.
Hi.
아,
Sightseeing package. Many places to see in this tour.
완전 좋다. 평화로워. 여기 왜 오토바이가 서 있는 거지? 아, 페리. 제가 예약한 호스텔 산타마리아 호스텔이에요. I have reservation.
Your name?
숙소에서 씻고 체크인하고 나왔는데 와, 일단 너무 뜨겁고 여기가 항구 도시라서 바로 나오자마자 항구가 있네요. 뭔가 물은 더러운데 그냥 딱 봤을 때 기분이 좋아요. 일단 지금 너무 배고파서 밥 먹으러 가는데 인도 음식 중에 탈리라고 있다 그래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사모사가 좀 궁금하긴 했거든요. 파니푸리랑. 일단 밥 먹고 좀 이따.
How you?
Hi. <laughs> Yes.
YouTube? Yeah.
<laughs>
YouTube channel name?
편의점이.
Honey Tony. Early morning, 5 o'clock working, 11 o'clock finish. Rickshaw, exploring.
아, Hello. NPC처럼 다들 이렇게 인사를 해주시네. 평화로운 코치입니다. 오자마자 느낀 점이 생각보다 너무 좋아요. Nice. Hi.
Nice to see you.
<laughs> 여기 탈리가 팔길래 한번 가보겠습니다. 비쌀라나? 무서워. 이 안에 들어왔어요. 여기 구석진 자리. Yes. 비싼 거, 호달달한 거. 좀 맛있긴 하겠다. 다 먹었어요. 일단 오늘은 그냥 둘러만 볼게요. 오, 감성. 폰디체리 같다. 뭔가 인도가 아니라 서양 같아요, 서양. 그냥 돌아다니려니까 너무 더운데, 진짜?
I will show you the many places here. You want YouTuber here, I can show me the many places. 100 rupees only.
아, 오케이.
You come.
야. <laughs> 오, 뜨거워서 이거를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
My famous tuk-tuk here. Welcome to my tuk-tuk.
더워 뒤지겠다. 우와, 빛이 나. 오, <laughs> Indian music. K-pop 틀어준다 그랬는데 인도 음악 틀어달라 그랬어요. 아, 뭐야, 팝송 틀어주네?
Come above, she had me going crazy.
This is Dhobi Ghana. Yeah. This is a laundry.
오, 비가나라는 곳을 왔어요. 뭐 하는 곳인지 모르겠어요. <laughs> My data.
Come.
이게 뭐지? 여기가 그 빨래하는 곳이라는데 빨래하는 곳이라고 하기엔 너무 더럽지 않나요? <laughs> 오, 발리우드. 아, 오, 빨래하고 말리는 건가?
This is coconut oil.
코코넛?
Can making in the coconut. One. That is bamboo.
예. 오, bamboo.
Clean, cleaning, ironing, everything.
예.
And every time is traveling, I can photo me the
사진 찍는 거 좋아하나 봐요.
image.
어, same?
Yeah.
오, 동갑이래요. <laughs> 놀이터다.
I can just
What is this?
it's famous actor. This is me that these people is laundry place here and is washing everything in the collecting place.
아, 여기를 데리고 와주셨어요. 이런 거 파는 거. 아, 가게 보고 나왔는데 엄청 비싼 거만 팔아요. 캐시미어나 이런 거 막 가이드분이 자기가 티켓 있다고 저한테 준대요.
3 കോടി ഇന്ത്യക്കാരെ പോലെ നിങ്ങളും തുടങ്ങൂ.
여기는 다 흙길이네. 인도 사람들만 다니는 거리래요.
This place here only. I can know the short pain. I can know this
What is this?
temple. That is marriage function.
왜 철조망을 해놨지?
So outside is coming.
에?
People is coming in the swimming problems here.
아, Swimming.
You can take.
아. 아, 오, 오케이. Thank you. 코치에 오면은 할 거 중에 하나가 보트 투어 이런 거가 있더라고요. 근데 사람들이 보트 투어가 그렇게 재미없고 지루하다 해가지고 안 해도 될 것 같아서 할지 말지 고민 중입니다. 강아지. 어머. 강아지 얼굴을. 아이스크림이다. Pink guava one. Yes, pink. 잠깐만. 이거 15루피에 샀어요. 완전 싸죠? 저번에 베트남에서 하나 먹었다가 너무 반해가지고 이것도 맛있지 않을까 해서 사봤어요. 역시 개맛있다. 오, 옥수수. 해변 도착.
시원하다. 너무 좋다. 다들 코치가 최애 도시라고 하는 사람들도 꽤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인도 와서 인도는 좋은데 북인도에서 너무 세게 당해서 다시는 오고 싶지 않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라면 남인도에 되게 매력을 느낄 것 같아요. 왠지. 인도가 하도 넓다 보니까 비자가 60일씩이나 돼도 한 도시당 하루 이틀밖에 못 있는 정도로 볼 게 많은 게 참 신기하고 좋기도 하고 그러네요. <laughs> 어느새 다 왔어요. 어제 봤던 바르칼라 해변이랑은 또 다른 분위기네요. 여기는 거기보다는 파도가 좀 잔잔한 것 같아요. 거기 진짜 파도가 엄청 셌거든요. 옥수수 아니요? 뭐야? <laughs> 뜬금없어. 좋네. 와, 피부 진짜 많이 탔다. 제가 오늘로 세계여행 시작한 지 한 110 며칠이었지? 생각보다 안 탔는데 했거든요? 근데 요즘 들어 느끼고 왜 이렇게 까매? 엄청 탔어요. 개가 저 사람 주변으로 삥 둘러싸였어요. 동그랗게. 뭐 깜짝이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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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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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개 찍냐고? 너 좀 귀엽다. 옥수수를 되게 많이 파네. 하루 동안 얼마나 더웠는지 여기 땅속에서부터 계속 열기가 올라와요. 바람은 시원한데 이 땅에서 오는 이 습하고 뜨거운 이 온도가 장난이 아니에요. 해가 져버렸네. 걷다 보니까 작은 해변이 나왔는데 여기 아담한데 사람도 옹기종기 모여있어요. 뜨거운 바람, 차가운 바람 동시에 같이 느껴져요. 아, 토닉워터 필요한데. 역시 전 뭔가 타 먹어야 돼요. 생으로는 못 먹겠어요. 모모가 궁금했어서. Excuse me. 탄두리 모모? 모모?
Tandoori momo not available.
치킨 모모?
100루피에 모모라는 게 좀 궁금했거든요. 인도식 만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시켜봤는데 요거트인가? 이거 뭔 소스야? 뭐야, 맛있어. 둔탁한 고기만두? 맛있다. 약간 양파 소스인 것 같고 살사? 아까 비싼 거 먹었으니 그나마 싼 걸로 먹어야지.